네, 안녕하세요. 아침 몸무게 80.9, 0.1kg 빠졌죠? 그리고 바나나 2개, 그 다음에 땅콩버터, 그래놀라. 아, 그래놀라래 자꾸. 그래놀라인가? 저거다. 그래놀라 맞나? 그래놀라. 그리고 닭가슴살 하나 먹었고요. 점심 회사에서 먹는 거여가지고 선택권이 별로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저랑 친한 사장님들이랑 먹으면은 아, 저 살 빼니까 이거 먹어요 하는데, 저보다 이제 나이도 어린 이런 친구들이랑 먹으면은 그 친구들이 먹고 싶은 걸 먹거든요. 그래서 콩국수를 먹었어요. 근데 콩국수를 다 남겼어, 면을. 면이 안 먹히더라고요. 그 치즈돈가스 3조각이랑 밥도 좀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을 못 찍었어요. 저녁을 좀 진지한 얘기를 할 게 있어서, 저녁은 도가니 설렁탕 그거랑 부침개 한 3번 집어 먹었습니다. 도가니가 완전 단백질 아닌가? 그래가지고 괜찮고, 그리고 오늘 하체 운동하는 날이어가지고 하체 운동하고 제가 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등 한 2개 깔짝이다가 왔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거 먹으려고 탔습니다. 단백질 보충. 제가 예상한 만큼 빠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영상을 찍기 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처음 체중이랑 지금 체중이 차이가 많이 안 난다 생각할 수 있는데, 보통 84kg 이런 정도 유지하고 있었다가 지금 80kg가 된 거니까, 영상에는 그게 안 담겼지만 저는 한 4kg 뺐다 생각하고 있거든요. 4kg 빼는데 남은 5kg 금방 빼지 않을까요?